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예산정책연대 상임대표와 파주예산스쿨 원장을 맡고 있는 조일출입니다. 우리 파주예산스쿨을 들어야 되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과연 내가 낸 세금이 과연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지, 내가 살고 있는 우리 파주시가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과연 복지라든가 교육이라든가 어떤 환경이라든가 경제라든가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걸 파악하는 거고, 과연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재정 자립 능력이나 재정 건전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제대로 파악해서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파주예산스쿨 강의를 통해서 어떤 책 속에 있어서 단순히 예산이 무엇이다, 재정이 무엇이다 그런 게 목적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파주시의 예산서를 직접 보고 파악하고 스스로 한번 분석을 해서 대안도 제시해보고 문제점도 찾아보자, 찾아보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기장을 보면은 어떤 분의 기본적인 가슴속에 꼭 품고 있는 생각이나 이런 것들 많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파주시를 파악을 하려면 결국 예산서를 보는 것입니다. 예산서를 보면 어떤 과별로 예를 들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파주시가 발주하는 사업 내용도 볼 수 있을 것이고, 시민사회단체에서 일하신 분들은 과연 어떤 장애인분들이나 시민사회에 대한 지원들, 이러한 부분들이 파주시가 어떻게 예산을 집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어떤 복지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을 위한 어떤 복지정책이나 노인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정책이 과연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낱낱이 아주 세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시민의 출발점은 예산을 제대로 파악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가 예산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방자치단체, 지방정부의 예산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제대로 파악하고 아는 것입니다. 우리 일 기, 이 기, 삼 기 수강생분들이 이제 예산이란 굉장히 큰 파워풀한 어떤 컨텐츠를 아시게 된 거 아닙니까? 이분들이 우리 파주의 변화, 지방정치의 변화, 대한민국 국가정치 변화에 선봉에서 앞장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충분히 그런 역량과 능력을 갖추셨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파주 예산정책연대는 사실 말 그대로 예산과 정책을 시민분들이 공론화할 수 있는 그런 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는 취지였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국가정책이나 파주시의 많은 정책들이 시민분들하고 어떤 소통이나 어떤 투명하고 공개된 그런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죠, 대부분이. 그렇지만 우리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교통 문제라든가 주택 문제, 교육 문제, 이러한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만나서 소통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공론화를 통해서 대안도 제시하고 또 건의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 지역사회를 바꿔보자는 그런 취지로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파주 예산정책연대 아주 큰 비전과 목표는 딱 한 가지입니다. 시민이 중심이 되는 그런 전문가들, 소위 말해서 예산 전문가 삼백 명을 만드는 게 우리 이천이십삼 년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조그마한 나비 효과가 태풍과 같은 큰 변화를 일으키듯이 그분들이 날개짓을 하고 큰 변화를 일으켜 주시길 간곡히 바라며, 아울러 그분들을 뒤에서 서포팅 해드리고 늘 같이 소통하며 어떤 공론의 장을 만드는 중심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중앙정부, 지방정부, 국회, 정당, 학계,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등에서 치열하게 예산과 재정과 관련해서 많은 공부들도 하고 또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경험도 많이 했습니다. 이제 그러한 어떤 결과물이나 저의 그런 과정들을 우리 시민분들이 원하신다면 함께 같이 고민하면서 앞장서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찌됐든 간에 이제 우리 이십사 년에 그런 선거들도 있는데 시민분들이 원하신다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기 예산스쿨 배우는 과정 내내 너무 유익했고 특히 조일출 박사님의 강의는 너무 훌륭했습니다. 예, 삼 기를 또 잘 이끌어주신 김한중 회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삼 기에 이어서 사 기, 오 기도 또 육 기도 계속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 파주예산스쿨 화이팅!
어, 정말 유익한 파주시의 예산을 바라볼 수 있었었고, 앞으로의 우리 파주시의 예산 방향에 대해서 즐겁게 그리고 어, 아주 간결하게 그리고 좀 편안하게 어, 그렇게 배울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 파주 예산스쿨 어, 사 기, 오 기, 육 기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산스쿨 파이팅!